아니 지금 녹화를 왜 켰냐? 우리, 우리 플레르 드리스 우리 누님께서 아주 섹시미가 뿜뿜하신다고 해서 한번 보러 갈 겁니다. 지금 이미 많이 막 쇼츠로 보시고 했을 텐데, 아 나는 못 봤어. 쇼츠로만 봐서 난 직접 내 눈으로 한번 봐야겠어. 우리 진짜 이 정도는 해야지 성녀님이지 하는 그걸 한번 봐야겠어. 나는 지금 봤을 때가 패링했을 때랑 쓰러뜨렸을 때 두 번을 봐야 됩니다.
기간금
증폭기랑 이 직검 쓰는 애들이 패링하기가 쉬워.
방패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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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, 이거 봐야 돼, 지금. 오! 아니, 어떻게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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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녀님이 이런, 하, 저 표정 유열만 것 봐. 성녀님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? 아, 그리고 죽였을 때를 봐야 되는구나. 아, 맞다. 아, 맞다. 죽였을 때를 봐야 되지? 잠깐만요. 죽었을 때 한 번만 볼게요. 죽었을 때 쓰러지는 거 캡처한 사람이 있어서, 그거를 실제로 한번 봐야 돼.
모든 악을 쏘서
성녀님 굴복시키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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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?
별빛의 광채 계약의 종결 입력
아, 잠깐, 지, 지금 이건 봐야 돼. 오! 오! 이게, 이 정도는 돼야지 리나시타의 성녀님이지.
은하의 조율.
대성녀. 방금, 방금 뭐였어? 이거 그러기 풀릴 때도 진짜로, 어, 이런, 제발. 제발. 어디 계셔? 아니, 왜, 왜, 왜 또, 왜 또, 왜 또 드랍됐지? <laughs> 드랍되면 안 되는데, 이거? 성녀님의 면모를 한번 봐야 되는데. 어우, 또 그러기. 못 참지. 아, 자세 유연한 것 봐. 여기도. 홀리 씨.
악의 파멸
빨리 죽여. 아, 또 드랍됐어. 이런 씨. 그냥 빨리 평타로 빨리빨리 끝내야 돼. 또 드랍됐어.
넌 못 지나간다.
이런 미친 씨. 몇 번이 쳐 드랍되는 거야 이거? 에코 드랍이 안 되는 데까지 내려갑시다. 금이 좀 깔짝이면 죽을 만한 곳. 그런 곳까지 내려가서 봐야 되겠어. 이 말이 돼 이게? 지금 몇 번이 쳐 드랍되는 거야? 오야, 무슨 파수 있는 일들이 이렇게 막혀? <laughs> 아이씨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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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오, 오. 어, 방금, 방금 봤어요?
여기서 잘 잘 잘 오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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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? 모든 명조 유저들이 지금 리나시타 성녀님 저거 하나 보려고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다니까?
뛰어볼까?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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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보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틀어박혀 있어요. 이제 요즘에 성녀님 미쳤어요 그냥. 요즘 성녀님 폼이 미쳐 돌아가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녀님이 좋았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